자, 올라와봐요. 머슴 어디 갔어? 머슴! 머슴! 동작 봐라!
병아리 어딨어, 병아리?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병아리 어디 갔어?
병아리!
병아리 빨리 올라와. 야, 빨리 올라와. 자, 백댄서도 빨리 올라오고. 응. 거기 메들리에 보시면 와 머니 있을 거예요. 와 머니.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주세요. 이분들이 생긴 건 진짜 그지같이 생겼어도 이분들이 대한민국 그 난장계에 정말 그 백댄서로 정말 떠오르는 분들입니다. 정말 가정을 포기하고 쪽팔림을 무릅쓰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수많은 감독님들이 유튜브를 찍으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자, 우리 세다리 아다리님 앞으로 좀 오시고, 자, 그리고 앞으로 오시고, 자, 우리 자, 조금만 옆으로 좀 이렇게 앞으로 일렬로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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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지. 자, 앞으로 이렇게 머슴님하고, 야, 캔디 카페 씨 갑바가 있지 씨, 젖은 걸로 거시기를 가리고 그러냐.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한다고? 배웠다고? 자, 안 보이니까 자, 앞으로 와. 자, 자, 옆으로 조금만 더 가고. 이 돈 욕심, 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야, 너 내려가. 너 내려가세요. 그럼 저기 내려가서 하세요. 그래야지 균형이 맞으니까 자, 둘이 앞으로 와. 응. 아, 이래가지고 캔디카페 사람들만 올렸네. <laughs> 못됐냐. 자, 이렇게 해서 네, 춤추면 돼요. 알았죠? 에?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야? 에? 아, 노래가 맞아요. 엄마 참 까다롭어. 예. 노래가 맞아야 된다 안 해요? 빈지게는 안 돼요, 나 지금. 응. 자, 그러면 자, 우리 세다리 아다리님 앞에 계신, 야, 구름광중이다. 야, 박수 한번 쳐봐. 세상에 코로나 터지고, 야, 여기 안면도 홍성 저기 어상 사람 살만하네. 야, 대한민국 국민들 다 여기 다 모였네. 야, 세상에 공연 할만하다. 응. 자, 우리 세다리 아다리님 박수 한번 주세요. 저기 담양에서 오신 백댄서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리고 저기 충남 청양에서 오신 병아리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우리 캔디 카페 캔디 머슴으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야, 머슴 앞을 보라고. 캔디 머슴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제가 캔디가 지금 노래를 신나게 한번 할 건데 누가 제일 잘 추는지 보고 내가 5만 원 또 줄게. 알았지? 내가 아니, 너는 빼고. 응. 에? 아니, 그냥 계세요. 나 5만 원 또 줄 거예요, 이분들. 이분들 5만 원 또 줄 거예요. 내가 얘기했어. 자, 한 명만 줄 거예요, 한 명만. 자, 음악 준비되셨어요? 자, 음악 준비됐으면 병아리, 넌 할 수 있어. 파이팅!
화이팅! 그렇지. 자, 가자! 음악 준비됐어. 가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아니고 와 머니 있어요. 멍 와 말고 와 머니 있어요. 아니, 제가 멍을 하면 지금 목구멍 찢어져가지고 목구멍에서 피를 토할지도 몰라요 지금. 응. 와 머니 이걸로 주세요. 자, 음악 준비됐으면 다 함께 가자! 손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자, 여기 계신 여러분, 자, 어깨 운동도 하실 겸 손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좋다! 사실이 아니고 듣고 싶어서 널 놓치기 싫었어. 혹시나 우리의 사랑이 잘못돼 끝나면 어떡해. 가슴은 아프지만 모른 척해야 해. 이들보다 더 아플 테니까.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깊었던 정을 쉽게 잊을 수 없어. 늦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 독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이 쓰니 책임져. 우리 사장! 우리 사장! 박수 한번만 주세요. 좋다! 가자! 다시는 사랑은 속지 않기를 나 간절히 바랬어. 내가 내 인생의 마지막 남자가 돼주길 바랬어. 하지만 이제 뭐라 눈물뿐이야. 이제 남은 건 절망뿐이야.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깊었던 정을 쉽게 잊을 수 없어. 늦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
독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이 쓰니 책임져. 날 봐, 잘 봐, 내 사랑을 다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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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번이 마지막. 날 못하고 못할 떠나, 날 못하고 못할 버려. 이제 잔소리 말고 내게 와줘, 와줘, 야! 머리 머리 해도 너는 마음에 좋겠지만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이 예뻐라 남자지. 머리로 뭐든 다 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있어. 머리로 받을 수도 있고 사랑도 쉽게 얻을 수 있어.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난리야. 난 거짓없고 순수한 사랑을 원해. 필요해. 머리 머리 해도 돈이 마음에 좋겠지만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 머리가 많은 사람 보이지, 머리가 없는 사람 것을 머리가 머니라고 부르면 누구를 싫어 싫어하겠어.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난리야. 난 거짓없고 순수한 사랑을 원해. 필요해. 머리 머리 해도 돈이 마음에 좋겠지만 머리 머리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 머니 허니 나의 허니 진정 내 사랑하니 머니 머니 같은 남자가 필요해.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자, 잠깐만. 했으면 다 올라와야지. 병아리님 올라오세요. 자, 올라가세요. 아, 잠깐. 네 분, 저거 행주비누 하나씩만 좀 주세요. 4개 주세요. 행주비누 하나씩. 그만해.
최고 가깝네. 청양이 최고 가깝네.
내가 봤는데 1등, 2등이 없어. 다 똑같이 잘했어. 자, 이거 가져가서. 회장님, 채통을 지키세요. 자, 가서 옷 갈아입으세요. 자, 그리고 우리 머슴님, 옷 갈아입으세요. 자, 그리고 병아리님, 옷 갈아입으시고. 회장님, 회장님 4만 원만 주세요. 어? 돈 다 써버렸어요? 좀 빌려주세요. 좀 빌려주세요. 5만 원만 빌려주세요. 자, 4만 원. 됐어요. 고맙습니다. 자, 차렷. 자, 일단 우리 회장님한테 경례 먼저 하고. 자, 회장님 여기 앞에 오세요. 여기 앞에 오세요. 회장님한테 일동 차렷! 봉할 바치고 경례! 감사합니다. 방결! 자, 우리 이제 관객분들한테도 인사드리고 가야지. 차렷! 그 새끼 그냥 뿔뿔거리고 댕기지 마. 차렷! 봉할 바치고. 그렇지. 봉할 바치고 차렷! 저 홍성군 어상을 찾아주신 수많은 관광객 여러분들 향하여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자, 어? 내 맘이야.